중간보스 탐재귀입니다. 탐재귀는 후방딜, 장판, 미니 미믹 소환을 조심하세요. 탱은 보스 정면, 딜, 힐은 보스 후방에 위치하세요. 보스가 부채꼴 장판을 쏘는데 겁나 아픕니다. 죽으실 수도 있고요.
작은 몬스터가 나타났어요. 바로 가서 처치하세요.
수전노 미니 미믹을 소환하면 먼저 잡아주세요.
주위를 살피고 피하세요. 살피고 피하세요.
잡기 전에 범위 침묵 장판을 깔기 때문에 회피해주시면 됩니다. 보스가 미니 둥근 장판을 많이 깔면 무빙으로 회피해주세요. 맞으면 많이 아픕니다. 이제부터는 반복입니다. 보스 후방에서 딜하고
작은 몬스터가 나타났어요.
수전노 먼저 잡기 전에
바로 가서 처치하세요. 주위를 살피고 피하세요.
범위 침묵 스킬 회피하고 수전노 먼저 잡고 미니 둥구장판 회피하고 팁은 탱보스 정면, 딜힐 보스 후방 위치하기, 미니 미믹 소환 시 먼저 잡기, 범위 침묵 스킬 피하기, 미니 둥구장판 회피하기, 무한반복. 최종 보스 퓨리입니다. 퓨리는 운석, 쫄 소환을 조심하세요. 먼저 보스를 호숫가 근처까지 땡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스 피가 여섯 칸이 되면 멍청이를 소환합니다.
작은 몬스터가 나타났어요. 바로 가서 처치하세요.
소환몹부터 먼저 잡아주세요. 바로 재관둥이를 소환함으로 먼저 또 잡아주시고요.
작은 몬스터가 나타났어요. 바로 가서 살피고 피하세요. 주위를 살피고 피하세요. 작은 몬스터가 나타났어요.
퓨리가 운성을 소환하면 범위 밖으로 도망가주세요.
바로 가서 처치하세요.
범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단 밖으로 피해주셔야 됩니다. 맞으면 한방에 죽습니다. 소환된 만사형통 속박의 스킬에 걸릴 수 있으니 최대한 멀리 피해주세요. 못 피하면 한방에 죽습니다. 만사형통 먼저 잡아주시고요.
작은 몬스터가 나타났어요. 바로 가서 처치하세요.
졸음벌레가 소환됐으니 또 먼저 잡아주세요.
작은 몬스터가 나타났어요.
부끄귀신이 소환됐으므로 또 먼저 잡아주시고요.
바로 가서 처치하세요.
쫄을 다 잡으면 이제부터 운석만 피하시면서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팁은 보스를 호숫가로 땡기기, 쫄 소환 시 먼저 잡기, 보스 운석 스킬 시 범위 밖으로 피하기, 보스 드리블 또는 고정 딜하기.